나 라면 먹었잖아. 옷인 척 하는데 사실 여기 뱃살이 있다는. 뿅. 오케이.
아니다. 저기다 물을 일단 끓는 물을 일단 저기다 먼저 넣자. 그 다음에
저기 치즈 하는데 이게 뭔가요? 불법 염색 공장인가요?
<laughs>
불법 염색 공장인가요? 예, 저기 지금 이게 무슨 현상이죠?
아, 손 뜨거워.
화상 입는다, 야.
예쁘게 되면 돼. 막 완전 생초록이 아니고 약간 흰색 조금 비추는 초록색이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불법 염색 공장이냐고.
여기 불법 염색 공장입니다.
벌금 때려도 될까요?
벌금 왜 때립니까?
여기 지금 나한테 적발됐잖아요.
벌금 왜 때립니까?
샘 나가지고 진짜.
지들이 올린 영상 보고 먹고 싶어가지고 다시 스시집으로. 키빙. 영상 보고 먹고 싶어서 오신 분 마음에 드시나요?
네.
행복하신가요?
행복하네요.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가자.
망.
<laughs> 우리 장하다. 집에 들어갔는데 운동을 나오다니 대단해.
좀 버렸고. 제노베제랑 토마토 크림 먹어?
응.
응? 오케이, 제노베제랑 토마토.
오케이. 이게 그거면 돼?
어.
빨리 시켜. 빨리 시키라고.
나도 그럼 현재 가보는 거야.
그래, 빨리 시켜. 아, 이거 맛있겠다. 네, 그래서요. 안녕. 아, 쌤 그때도 이 옷 입고 왔었는데.
어, 맞아.
일단 짠할까요?
네, 그래서 그랬어.
짠.
맛있나?
맛있겠다.
아, 카메라맨 욕 못하겠어, 이거.
화랑이라는 드라마에서 입고 나온 거 있잖아요.
걔네 이거 못 만들어.
아, 이럴 수도 있겠다.
맛있겠다. 나보다 나를 더 챙겨주는 사람들.
걸지도 않고 그냥.
와.
해봤는데 그래서 계속 얘기하는데 안 하는 거야.
응.
시킬래요?
아니.
아니면 디저트 먹을래? 오케이.
아, 조금 먹는 거 아니라는 게 뻔하니까. 보여준다더니 그렇게 다 뭘 먹는 걸 보여준다는 거였어. 레몬 짜는 거 찍어야 되는데.
레몬 짜주세요.
진짜 오지게 먹는 거.
그거는 우리
야, 너 때문에 이제 음악 깔아야 되잖아.
그래, 욕하지 마.
너 때문에 음악 깔아야 되잖아, 지금.
찍고 있었네.
오빠 욕하지 마.
찍고 있었네.
너 왜 이렇게 입이 거치니?
어.
오빠 입이 걸레다 너.
진짜 선생이라 내가 진짜 왜 그래?
니 힘내야 돼. 힘내야 돼.
아, 배부른데 지금.
짠.
예, 저요. 다대기를 오지게 넣어야지.
순대국, 순대국. 다대기, 다대기.
오지게 많긴 많았지만. 뭐야? 뭐야?
니 두 번 넣은 거 나 한 번만에 넣은 건데? 장을 실컷 슈퍼에서 봐오면 뭐하니? 잘 가. 잘 가. 니 나한테 가위바위보 졌잖아. 니 나한테 가위바위보 졌잖아. 니가 가위바위보 못해서 그런 거잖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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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흔들어줘. 안녕.
<laughs> 대바사키, 대바사키, 대바사키. 사이다.